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사는 22살 곽규랑이라고 합니다. 저는 눈 자연유착으로 쌍꺼풀 수술했고 앞트임 재수술이랑 밑트임, 그리고 눈에 지방 제거하고 안면윤곽 3종하고 이중턱 지흡하고 아큐스컬프까지 했습니다. 눈은 원래 자연 쌍꺼풀이 있었는데 약간 1라인으로 있었는데 약간 답답하고 라인이 보기 싫어가지고 좀 시원시원한 그런 라인으로 바꾸고 싶어서 했어요. 지금 너무 마음에 들고 예전에 하기 전에 눈 보면 엄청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지금은 조그만 화장해도 인형 눈 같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주변 칭찬도 많이 듣고 해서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봤을 때 광대가 약간 튀어나와 있었고 사각턱도 심하지는 않았는데 약간 동글동글해 보이는 게 스트레스였고, 그리고 라인이 전체적으로 매끄럽지 않았어가지고 윤곽을 선택을 했는데, 저는 원래 이마도 짧고 이제 턱도 짧은 편이라 아직도 약간 동그란 느낌은 있지만 라인이 확실하게 개선이 돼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윤곽은 전혀 아프지는 않았고 붓기 때문에 힘들었던 게 제일 컸어요. 눈도 이제 자연유착으로 해서 빨리 빠진 편이었고 윤곽 붓기가 생각보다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붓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눈도 불편한 건 있었는데 저는 그냥 아픈 건 잘 모르겠고 연고 바를 때나 따끔따끔하다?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엄청 부어있는 거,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런 거 말고는 아프다는 느낌은 사실 저는 잘 못 느꼈어요. 뭐 통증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실밥 뺐을 때 그냥 따끔 정도?
아, 오케이.
그래서 그냥 눈을 건드니까 눈물이 나지 못 참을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금방 끝나서 할만했던 것 같아요. 일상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사람들이 이제 안 쳐다보고 저 사람 성형했다 이렇게 안 쳐다봤던 건 한 3개월? 감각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돌아온 건 한 달? 조금 넘어서부터 한 달 반 지나고부터 이렇게 만지면 느껴졌어요. 다 느껴지고. 그때 사실은 죽 같은 거를 많이 먹었고, 그리고 마실 수 있는 거 두유나 바나나 이런 거 으깨서 많이 먹었었고, 마시는 걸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식사 대용으로 할 수 있는.
일단은 원장님 말씀에 의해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게 3일차까지는 냉찜질을 하고 그 뒤부터는 온찜질을 해준다고 했는데 온찜질이 붓기에 되게 효과가 좋았고, 윤곽은 아픈 것보다 붓기를 제일 크게 생각하시고 일상생활을 빨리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주의가 필요할 수 있다. 붓기만 괜찮으시다면 수술 사실 아프지도 않고 너무 추천합니다. 위험한 수술이긴 하지만 꼼꼼하게 잘 알아보고 좋은 원장님한테 받는다면 너무 좋은 수술인 것 같아요. 엄청 열심히 했죠. 그때는 다른 사람이 됐었어요. 엄청 친구들이 보기에도 과하다라고 할 정도로 그랬었는데 지금은 너무 제가 봤을 때는 많이 건드린 것 같은데 친구들이 보기에는 실물이랑 똑같다고 많이 해주는 것 같고 실물보다 못 나온다고 해줄 때도 있고 확실히 사진 찍는 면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윤곽은 진짜 말렸었고 눈도 쌍꺼풀이 있는 눈이라서 말렸었어요. 근데 제가 막무가내로 그냥 한 거거든요. 친구들은 다 하지 말라고 말렸었는데 근데 하고 나서는 하길 잘했다. 전이 생각이 안 난다 할 정도로 전에 사진을 보여줬더니 엄청 놀라면서 왜 말렸냐고 친구들도 한 게 훨씬 예쁘다고.
음.
부모님은 아직도 윤곽한 걸 모르세요. 쌍꺼풀 수술 때문에 붓기가 있는 줄 아시고 제가 윤곽 붓기 한 2달 정도 빠지고 나서 부모님을 뵈가지고 이제 저희 언니한테는 윤곽한 걸 말을 했는데 부모님은 아직 모르시고 살 빠진 줄 아세요. 자취하면 가능합니다.
자취 안 하면.
자취 안 하면 불가능해요. 불가능하고, 그리고 저는 광대랑 사각턱이 엄청 도드라진 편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리고 볼살도 좀 있는 편이고 라인이 매끄러워졌다 시술 정도로 커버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시술했다고 말했거든요. 살 빼고 이제 슈링크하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믿으시더라고요. 윤곽한 줄은 아직 모르세요. 전에 윤곽 수술을 하기 전에 인모드를 몇 번 했었는데 그때는 하면 광대가 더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
아, 음. 음.
지금은 했을 때 그냥 볼살이 확 줄어들면서 윤곽 라인이 매끄러워지는, 턱선이 좀 더 날렵해지는 게 보이는 느낌? 전이랑은 차이가 많이 나죠. 하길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제가 후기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저는 조금 갈아내는 정도로 한 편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옆에 보면 전혀 처짐도 없고 같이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중턱 지흡을 안 했더라면 처짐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닮은 사람으로 개성 있는 사람을 많이 뽑아줬다면 지금은 인플루언서 같다 라는 말을 엄청 많이 듣고 예쁘다는 칭찬을 훨씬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 하길 잘했다? 지금까지 1년차 후기였습니다. 안녕.